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라고 하는 드라마가 숱한 화제를 낳았습니다. 이 드라마에 나오는 우영우는 사실은 설번트 증후군에 해당할 만큼 사회적 상호작용에는 서툴어도 어, 법률 지식에는 또 비범한 재능을 갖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어떻게 보면 역시 자폐 스펙트럼이 맞죠. 보통의 지적장애를 동반한 그런 자폐 스펙트럼은 도저히 할 수 없는 그런 부류이기도 합니다. 그건 좀 아쉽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울대 로스쿨을 일 등으로 졸업하고 변호사 시험도 거의 만점을 받았지만 장애인이라는 이유로 취업이 거부당한 데서는 모두가 공분을 느꼈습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이 드라마는 제도를 문제 삼는 것 같습니다. 어떤 근거로든 차별은 부당하다. 모든 인간은 자신의 타고난 조건과 상관없이 존중받아야 한다. 그러므로 장애인이 차별받지 않도록 제도화하라. 저는 이 드라마가 그냥 여기까지만 이야기를 했다면 어, 그저 흔하고 흔한 드라마였을 텐데 이 드라마는 한 걸음 더 깊이 들어갔습니다. 권민우라고 하는 권모술수 권민우, 한 청년 동료를 내세우죠. 그는 동료 변호사 최수연하고 껄끄럽습니다. 왜냐하면 여성을 차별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이 드라마는 페미니즘을 옹호하려는 의도보다 최수연은 아버지가 대법관이고 뭐, 뭐 부장 판사인가요? 뭐 이렇고 오빠는 또 의사고 금수저예요. 그러니까 이 사회에서 경쟁하는 출발선 자체가 자기와는 달랐다는 것이죠. 거기다가 이 평범한 노력해서 거기까지 들어간 권민우는 장애인 우영우도 불편합니다. 어, 특히나 이 설번트 신드롬이기 때문에 학교 성적도 좋은데 장애인이란 이유로 늘 배려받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는 애당초 사람이 너무 못돼 먹어서 여성도 차별하고 장애인도 차별하려고 했다기보다는 그냥 시대 정신의 산물이죠. 신자유주의의 폐해입니다. 혹자는 이대남 현상이다 이렇게 이야기도 합니다. 그러나 저는 문제는 세대가 아니라 시대라고 생각합니다. 지난 십 년, 이십 년 사이에 우리 사회는 더 닫히고 더 굳어지고 더 뒤틀렸습니다. 신자유주의 시장 질서가 보통 사람의 삶에서 이웃을 지워버렸습니다. 사다리 걷어차기, 멀, 빨리 달리면서 팔꿈치 사회, 이 등 쫓아오지 못하도록 팔꿈치로 밀어내는 사회. 여기 등장하는 권민우라고 하는 친구는 아이엠에프 세대의 아들이죠.
국가 부도를 당해서 아버지가 실직하고 자살하는 그런 저주받은 시간들이 지났더니 이번에는 저성장의 늪입니다. 언제 떨어질지 모를 비정규직의 꼬리표를 단 채 무한 경쟁이라고 하는 총성 없는 전쟁에 강제 동원된 엠포 세대. 그래서 저는 이 드라마에 권민우를 포진해 두었던 것이 신의 한 수라고 생각합니다. 제도가 만병통치약이 아니라 욕망이 중요합니다. 욕망을 어떻게 배치할 것인가. 그러면서 저는 또 하나 우리 시대의 문화현상 중에 하나가 먹방의 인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텔레비를 틀면은 먹방이 안 나오는 데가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한편으로 대한민국은 다이어트 공화국이거든요. 그러니까 자기는 먹지 않기 위해서 죽어라 살을 빼고 남이 엄청나게 먹는 것은 관음증적으로 살펴보는 이, 이 모순이 뭐, 뭔가 싶어요. 자기 착취와 대리만족의 이상한 조합. 이게 예능이라고 하는 허위 쾌락으로 둔갑해서 유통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저는 백종원 현상이 앞장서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는 슈가맨으로 우리에게 자기를 드러냈습니다. 그리고는 백종원의 골목식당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으로 아주 인기를 날렸습니다. 백종원의 골목식당은 한두 편만 보면 그 어떻게 돌아가는지 금방 알죠. 일단 파리만 날리는 골목식당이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백 대표가 그 골목식당에 출동합니다. 어, 그리고 장사가 안 되는 원인을 진단하고 맛을 평준화시켜서 해결책을 제시해 주죠. 어, 근데 거기에 순순히 따라가면 재미가 없어요. 카메라가 악마의 편집을 하면서 사장님이 말 안 듣는 것을 자꾸만 내보이죠. 그러면 이제 보는 사람들은 항상 이 그 백 대표에게 동일시를 성공, 저, 저분처럼 성공해야 되는데 이제 이런 마음이 있으니까 어, 사장이 저항을 하면 저러면 망할 텐데 우리는 다 그렇게 생각하죠. 폭망할 위기에 있던 작은 식당이 백 대표의 터치에 의해 구원받습니다. 백 대표의 전능함이 확인되는 순간 아, 골목식당은 이제 해피엔딩으로 끝나죠. 여기 나오는 식당을 교회와 바꾸면 이 프로그램의 문제가 선명히 드러납니다. 어차피 식당도 밥집이고요. 교회도 밥집이에요. 식당은 육의 양식 팔고요. 교회는 영의 양식, 생명의 빵 팔거든요. 이, 문, 이 프로그램의 문제는 우선 작은 교회는, 골목교회는 그 자체가 악이다, 죄다. 이, 이, 이 전제가 깔려 있어야 합니다.
목회자가 기왕에 문을 열었으면 교인도 많이 들고 헌금도 많이 들어와야 선인데, 그래서 욥기에 나오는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이 말씀이 성취되어야 하는데 그렇게 성공하지 못했으니 죄라는 거죠. 이 구도에서 작은 교회 목회자는 졸지에 열패감에 시달려야 합니다. 열등감과 패배감. 저는 조그만 교회 하지만 행복해요. 자존감과 행복감, 자행감 갖고 있으면 시청자가 이해를 못하는 구도가 되는 거죠. 욥기에 나오는 이 문제의 말씀이 사실상 하나님의 말씀도 아니고 그냥 하나님의 뜻을 호도하는 빌닷의 망언인데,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를 사게 되는데, 이렇게 맥락 고려해 읽기가 수행될 정도로 한국교회의 문해력은 높지 않습니다. 성경 공부 프로그램 굉장히 많이 하고 제자훈련 매일 하고 새벽마다 모이고, 어, 그런데도 왜 신앙의 심층까지 들어가지 못하고 늘 표층에서만 맴도는지 이 반지성주의는 굉장히 뿌리가 깊습니다. 이 대목에서 그러면 교회 성장 이야기를 잠깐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이 땅에서 재벌 기업들이 어떻게 그렇게 재벌이 됐을까를 복귀하는 것과 마찬가지죠. 거기까지 복귀하려면 일제강점기 육이오, 일본에서 빌려온 차관, 개발 독재 한 바퀴 쫙 지나야 됩니다. 과학에서는 흔히 농담처럼 그런 이야기 하거든요. 생명 복제 기술이 발전하면 히틀러를 복제할 수 있을까? 안 돼요. 모양은 똑같이 되지만 히틀러가 나오기 위해서는 역사, 온 지구 역사를 다 뒤로 똑같이 돌려서 그 천구백이십 년대 경제 대공황, 일 차 세계대전 이후 이런 걸로 다 같이 돌아가야 돼요. 거기까지 가려면 또 반유대주의가 언제부터 생겼는지를 굉장히 종교사를 또 막 또 뒤로 짚어야 돼요. 그러니까 한 사람만 복제한다고 히틀러가 나오진 않아요. 한국교회가 급성장한 경위는 바로 그렇습니다. 한국형 K 자본주의가 급팽창한 경위와 맥을 같이 합니다. 그리고 지금은 저성장 시대입니다. 그러니까 새 신자는 없고 어, 이, 태, 이, 이 옆교회가 수평이동하는 이런 세상에 교회 성장 이게 참 쉽지가 않죠. 게다가 어, 팔팔 올림픽을 전후해 우리의 자본주의는 한 번 또 꺾였습니다. 그 전까지의 자본주의가 생산 자본주의였다면, 그래서 자, 우리 아버지는 제조업 분야에서 손으로 열심히 노동하세요, 이게 자랑이었다면, 이제 이상하게 팔팔 올림픽 넘어가고 신자유주의 도래하고 이 맥락에는 자녀들이 아버지가 열심히 노동하셔서 우리 부양해요, 이건 부끄러운 일이 됐어요.
금융자본주의, 소비자본주의가 판을 치면서 어, 이 땅의 성장 신화도 새롭게 써집니다. 옛날에는 강북형 대형교회가 떴었는데요. 이제는 이른바 강남형 대형교회, 한국 부동산 공화국과 마찬가지로 이제 이렇게 강남, 이렇게 이제 강남 이게 딱 떠버렸죠. 저는 강남은 지역 이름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게 만약에 단순히 지역명이었다면 싸이의 강남 스타일이 세계적인 인기를 끌었을 리가 없습니다. 강남은 우리의 집단 무의식을 장악한 욕망입니다. 욕망의 기표. 전국 방방곡곡의 크고 작은 교회마다 야베스의 기도 꽂혀 있습니다. 목적이 이끄는 삶, 긍정의 힘, 잘 되는 나, 이런 책들이 바로 강남형 욕망을 대변합니다. 그런 책들에는 영성의 made in이 붙어 있는데 그 made in은 유에스에이죠. 이상하게 대형 교회들이 한국의 건강한 신학자의 책 오백 권 파는 것보다 미국에서 천만 권 팔렸다 그러면 이제 번역해가지고 우리나라에 풀면 만 권은 찍거든요. 그런 방식으로 미국산 번영신학을 수입해서 보급하기 시작했습니다. 기독, 기독교계 자기 개발 서적들이 줄줄이 대박을 쳤죠. 그러니까 다시 백종원의 골목식당 이야기와 결부시키면 우리의 질문은 바뀌어야 합니다. 어떻게 골목상권을 활성화할 것인가에 눈을 돌리면 안 되고요. 너나 할 것 없이 다들 자, 영세 자영업으로 내몰릴 수밖에 없는 취약한 경제 구조를 어떻게 개선할 것인가. 혹은 요즘 일본에서 나오는 시골 빵집에서 자본을 굽는다 이런 책들처럼 음, 할아버지 때부터 물려내려온 우동국물 한 주걱 한 국자 남겨서 나 우동 판다. 이 자행감, 골목식당을 하면서도 건강한 재료로 소수의 손님들에게 음식을 대접하는 자존감과 행복감, 그거 갖고 있으면 안 되는 건지 이제 욕망이 새롭게 배치되어야 하는 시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한국 사회는 언제부턴가 돈교에 다 영혼을 팔았습니다. 사회는 그렇다 치고 한국 교회가 어쩌다 기독교를 돈교와 이렇게 맞물리게 됐는지 네, 굉장히 마음이 아픕니다.
원래 가장 참되고 선하고 아름다운 것은 그게 그 자리에 있을 때 가장 참되고 선하고 아름다워요. 그래서 기초적인 이야기지만 교회 이야기를 다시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헬라어로 교회는 에클레시아인데요. 이 에클레시아라는 단어는 초대교회 로마 제국 시대에는 너무 많아요. 에클레시아. 이거 해도 에클레시아, 저거 해도 에클레시아, 에클레시아라는 깃발 들고 사람들 엄청 많이 모여요. 그런데 한 무리의 에클레시아로 모인 사람들이 자기들을 뭐라고 설명했냐면 에클레시아 토 데오 이렇게 이름을 붙였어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모이는 에클레시아, 듣보잡입니다. 이런 에클레시아는 과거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에클레시아는 적어도 노예와 여자는 못 들어가요. 그리스 로마 문화에서 노예와 여자는 영혼이 없기 때문에 시민도 될 수 없고 아고라, 광장 이런 데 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야, 에클레시아 토 데오, 이번에 우리 지역에서 에클레시아 모일 건데 하나님의 이름으로 누구네 집으로 올지 알아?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집이야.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성경에 제가 아는 한 여섯 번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그 가정교회가 등장하는데 여자 이름이 네 번이나 앞에 나옵니다. 다시 말하면 아굴라 집에 모인다 이러면 사람들이 잘 모르는 거죠. 브리스가가 훨씬 더 활발하게 역할을 한 것이죠. 로마서 십육 장에 바울이 이 사람한테 고맙다고 해, 저 사람한테 안부 전해 라고 할 때 제일 먼저 등장하는 이름도 겐그리아 교회의 뵈뵈입니다. 여성이죠. 인종, 계급, 성별 질서를 가로지르는. 그래서 이 에클레시아에 들어오려면 갈라서, 갈라디아 삼 장 이십팔 절을 선서해야 해요. 유대인도 헬라인도 없고 종도 자유인도 없고 남자도 여자도 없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 하나입니다. 이런 에클레시아는 없었습니다. 이 에클레시아가 로마 제국을 뒤흔듭니다. 무엇이 이 에클레시아에 들어가게 했을까? 로마 제국이 기어코 잡아 죽인 예수의 길을 따른다는 사람들이 왜 이 모임에 매혹당했을까? 이 에클레시아는 하나님의 바실레이아를 꿈꾼다는 거예요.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로마 황제의 바실레이아 안에 몸담고 살고 있으니까요. 이 하나님의 바실레이아는 메시아 정치를 실천하는 사람들의 모임이었습니다. 메시아 정치란 팍스 로마나와 반대되는 말이죠. 모든 팍스 로마나, 로마 제국의 운동은 위로 위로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가장 비천한 자들과 동일시를 합니까? 그게 메시아 정치입니다. 메시아를 왕이나 황제와 구분하는 건 바로 이 흐름, 아래로, 낮은 데로, 가난한 데로, 작은 데로, 약한 데로 내려가는 십자가였죠. 그래서 저는 나가는 말에서 한번 몇 군데 읽어보겠습니다. 작은 교회가 답이다. 하필이면 운명처럼 제가 번역했습니다. 이 말대로 <laughs> 되었습니다. 제가 작은 교회를 지금 <laughs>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작은 교회 목회자들은 두렵습니다. 두려움이라고 하는 감정, 감정이라고 하는 건 기분이나 느낌하고 다릅니다. 감정은 이유 없는 에너지 분출이 아니라 주변의 대상이나 사건을 관찰하면서 발생합니다. 감정은 의식보다 힘이 셉니다. 두려움은 나르시시즘이라는 거예요. 자기밖에 못 봐요. 일 인칭 시점에 갇힙니다. 전지적 시점이 안 됩니다. 두려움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민주적 자아가 크기 위해서는 촉진적인 환경이 중요하대요. 이 말이 조금 더 아름다운 말인데 번역이 이거밖에 안 돼서 죄송해요. 촉진적 환경. 인간은 애정어린 돌봄이 안정적으로 제공되는 환경 속에서 유치한 나르시시즘을 벗어던지고 타자를 향해 자기를 개방하며 연민의 마음을 키우게 된답니다. 초대교회가 바로 이것을 했습니다. 이 공동체 안에만 들어가면 내가 노예 신분이었다고 하는 것도 아무 문제가 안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저는 운동보다 더 중요한 건, 시급한 건 연대라고 생각합니다. 운동을 하려면 동지가 필요합니다. 동지는 뜻이 조금이라도 어긋나면 금방 배반자가 됩니다. 연대는 동무로 족합니다. 동무는 친구와 다른 말입니다. 친구는 시간성을 당부해야 합니다. 너랑 나랑 초등학교 동창이지, 이게 친구예요. 그러나 동무는 친구도 아닌 것이 친구 같고 동지도 아닌 것이 동지 같고 그 중간 어딘가입니다. 혼자가 아니라는, 나처럼 사는 이가 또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위로받습니다. 두려움의 올무에 걸려 넘어지지 않고 일어나 함께 춤출 수 있습니다. 원래 혁명은 명랑한 축제로 해야 합니다. 그래서 초대교회가 보여준 것은 창조적인 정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번, 변혁적 정의라고 해야 되나요? 로마 제국 그동안 우리를 힘들게 했지 보복할 거야 이런 거 아니죠. 너네 오십 우리 오십 이런 것도 아니었죠. 그러니까 속옷을 벗어달라는데 겉옷까지 내어주는 이 행위가 창조적 정의예요. 내가 열세인데 아우 오른뺨을 맞았는데 왼뺨을 돌려대잖아요. 주도권을 쥔 것처럼 행동합니다.
이것은 환상에서 벗어난 사람들만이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 안에 있는 욕망이 환상인지 진짠지 그것을 점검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 대목에서 저는 다시 이상한 나라의 우영우 맨 마지막 회에 나온 우영우의 독백을 곱씹어 봅니다. 이 대사가 아름다우니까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길 잃은 외뿔고래가 흰, 흰 고래 무리에 속해 함께 사는 모습을 본 적이 있습니다. 어느 다큐멘터리에서요. 저는 그 외뿔고래와 같습니다. 낯선 바다에서 낯선 흰고래들과 함께 살고 있어요. 모두가 저와 다르니까 적응하기 쉽지 않고 저를 싫어하는 고래들도 많습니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이게 제 삶이니까요. 제 삶은 이상하고 별나지만 가치 있고 아름답습니다. 저는 우영우 복음의 백미가 바로 이것 같습니다. 지구인의 욕망을 획일화한 신자유주의 바실레이아 안에서 틈을 내고 길을 여는 광야의 소리가 여기 있습니다. 두려움을 정치화하려는 숱한 시도들과 또 그 술수에 넘어가 타자에게 곁을 내주지 않으려는 무정한 권민우들이 판치는 세상에서 봄날의 햇살로 거듭날 수 있는 유일한 공간, 그 모태, 새로 태어남의 공간, 그게 바로 교회가 되면 참 좋겠습니다.